휴게소에서 우동 먹고 갈 거예요. 와, 막 이래. 우동을 갖고 오고 있어요. 오, 우동이 나왔어요. 저희 마주보고 먹어야 돼요. 휴게소는 우동 먹는 재미죠. 음, 안 돼. 걸렸어요. 추울 땐 따뜻한 국물이 짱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짜잔. 광주 네일박람회에 왔습니다. 오, 한번 둘러볼까요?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뜻하지 않게 댕어를 보시네요. 오, 싸다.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강문주 회장님, 여기서 뽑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인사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니, 여기 대표님들은 다 못해.
엔씨제이 화이팅!
켄지코 화이팅! <laughs> 자, 뿌이.
네.
베리체 대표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 안녕.
캔디 대표님 인사해주세요.
난 이거 아닌데 좀 모양이.
유부상 경영 젤램프가 나왔답니다.
자, 베리체 대표님의 직접 홍보가 있으시겠어요?
블랑드블루 대표입니다. <laughs> 아, 이 새로 갖고 저 가면 답을
캔디젤이잖아. 써주셔야겠네. 브랜드가 두 개네. <laughs> 막 이래.
NCJ forever.
어, 캔디젤 forever, 블랑드블루도 forever. 네.
어, 저요?
네.
뭘 줘?
뭐 훔쳐갈 것 좀 주세요, 대표님. 자, 오, 이쁘다. 오, 선물 받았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강제 선물 받았어요. <laughs> 여기 얘 너무 예뻐요. 저 남의 젤 탐내요. 이렇게 개태가요.
요팔라 가져가시네요.
자, 감사합니다. 짜잔. 가서 언박싱 해줄게요. <laughs> 갈색. 막 이래. 이렇게 하나씩 나. 어, 여리여리 내추럴 컬러.
회장 발이 피곤했는데 비니 끼고 발 마사지를 즐기겠습니다. 어, 안 무거워. 뒤꿈치도 이렇게 잡아줘. 아킬레스건 있는 데를 이렇게 양쪽으로 눌러.
지압을 해.
어.
됐어, 됐어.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이거를 당기면 더 아프고.
어. 이렇게. 네. 오. 어, 진짜 시원해. 봉지를 뺍니다. 얘가 온열도 있어. 그래서 따끈따끈해요.
아.
저는 발 뭐 드실래요? 캐러멜 마끼아또 따뜻한 거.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
아, 아, 이거구나.
아, 나 진짜. 아, 유튜브 맞아? <laughs> 유튜브 아를 모르고 지금.
아, 참. 나는 이게, 아, 이게 알았다는 감탄사인 줄 알았죠.
아, 나.
아, 정말. 어, 우리 이사님 최고. 커피 사준 사람이 최고지 뭐. 어때요? 아, 빡 보이는 거 되게 맛있게 드세요.
얼굴에다 많이 쓰는 소프트 왁스.
고민.
세다. 진짜 세다. <laughs> 오 단계가 적당하네요.
예, 관절 형태예요. 그래서 편하게.
무좀용 발톱을 치료하는 그 고가용 의료용 기기에서 사용하는 파장이에요. 문제성 있는 네일이라든지 발톱을 이 위에 있는 곳에 위치를 맞춰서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레이저가 조사가 됩니다. 그러면 네일 레이저를 사용을 해서 그 문제성 네일을 관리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광주광역시 강문태 대한네일 미용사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에서 정말 먼 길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문태 회장님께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일엑스포 뷰티 교류전 우리 대회장님이시죠. 우리 서동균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 일, 컨팅! 대마의 대박나는 컨팅 일.
전 이걸 뺏었어요.
<laughs> 저번에는 잉크.
네, 저 선물 받아요. 아, 막 이래. 짠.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개폐하겠어요.
집은 없어요.
어, 네네.
장식.
고기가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어요. 아, 아, 위에는 타니까 위에만 갈고 밑에는 이렇게 국물같이 우려내고.
음, 음, 그렇죠.
전 환타, 환타 파인입니다. 불사리라는 거를 만들어 주신다고 고기를 다 빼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빼놨어요. 요 아이가 불사리가 된대요.
네.
불사리 하는 방법이에요. 아까 저 주신 사리를 섞어서 오, 판에 올려요. 오, 또 육수 쪽으로 깔아요. 먹을 때 얘기해 주신대요. 아직 먹으면 안 된대요. 하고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완성되면 이렇게 돼요. 쫄아서. 오, 맛봐봐, 맛봐봐.
내가 다 아는 것 같지만 모를 수 있잖아.
어때? 맛있어? 어, 나도 먹어봐야지.
맛봐봐, 맛봐봐.
아,
내 옆에서 들었어. 이게 더 이쁘겠다.
막국수는 차갑잖아. 얘는 뜨거워. 그리고 되게 쫀득쫀득해요. 음, 맛있어요.
재밌어.
여기 지금 축제 행사 중이에요. 전라도에서. 저희 이사장님이 초대해 주셔서 이게 여기 지금 광주에 대해 소개해주고 계세요.
여기는 광주에서 팔십 년도 오일팔 민주화 운동할 때 최후의 항쟁지라고 해서 항상 영혼을 달래주기 위해서 모든 축제의 시작은 이 광장에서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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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탄이 이백사십오 발이 발견됐다고 해서 이 빌딩 이름을 이사호로 해놨어요.
아, 진짜요?
네, 헬기가 사격해가지고.
오, 진짜 아는 게 많으시네요. 당시에 있던 건물을 보존한 거예요.
아, 우와.
그래서 아래로 지은 거예요. 아. 너무 이뻐요. 문화 이쪽에 대한 설명 같은 예시들을 들으면서 보니까 너무 새롭고 감회가 달라요. 오늘 이사장님이 설명을 해주시니까 또 다르게 보이네요. 저희 선생님 저 예쁜 전등에 빠졌어요.
열 시 되니까 다 끝나간다.
이 차.
아, 치킨집이구나.
아.
배어.
되면 그 우리 지사 맡아주신 대표님 외에는 처음부터 얘를 줬으면 얘로 적었을 텐데. 아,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짠. 여기에요. 오늘 저희의 숙소는 는 미리 받아놨습니다. 열려라 참깨. 그럴까요?
너무 지치셨는데?
지쳤어요, 지쳤어. 자, 어, 찾았다. 오백육 호 저의 방이에요. 아, 깔끔해요. 오, 저희 이사장님의 트윈. 너무 잘 준비해 주셨네요. 앞치마? 전 괜찮습니다. 검정이라. 빨리 오세요. 왜, 왜 도망가세요? 오, 잘 먹겠습니다.
그냥 고추 좀 넣.
임이사님이 맛집을 잘하나 봐.
오늘 첫 개 아니에요, 두 분 다?
그럼 이거는 그럼 바로 라이브가 되는 거야?
뭐야?
초토화가 됐어요. 안녕해줘. 원장님 빠룽. 이제. <laughs>
왜 아마니 아미가
왜, 왜? 그냥 갑자기 네가 눈웃음을 싹 치길래. 짠. 어, 여기 귀 빨개졌네.
찍어줘요, 두 명? 두 분?
아니요, 저희 제가 잘 찍고 있어요. <laughs> 카메라맨까지 안 하셔도 돼요, 대표님.
여자 연예인 두 명.
<laughs> 오랜만에 전라도 어, 네일러브 대표님 또 여기서 뵙네요.
아, 지금
어, 왜 도망가세요? 알았어요. 여기 우리 쌤 찍을 거예요. 뭐 도망가고 난리야, 대표님. 아, 괜찮습니다.
시내 있었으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자,
썰어줄까요?
네. 빨리 썰어주세요, 대표님.
뭐, 저, 어, 완전 두 개 막.
아, 대표님 썰어주시는 센스.
광주 완전 오랜만에 왔죠?
네.
몇 년 만에 온 거예요?
음, 몇 년 된 것 같아요. 광주 온 지. 일단 코로나 때는 한 번도 안 왔으니까.
요즘 들어간 작품은 있으신가요? 준비 중인 작품? 예, 영화, 영화나 드라마.
방송 작품? <laughs> 막 이래. 좀 넣어주실래요?
네?
막 이래. 네. 아, 예쁘게 모였나? 어, 네, 모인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에는 오셔서 또 인터뷰 해주시는 걸로. 네. 약속 주셨습니다. 그쵸, 이사장님?
네, 네, 네.
네.
광주 민주 평화 인권의 도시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수도권인 서울로 퍽퍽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다릴게요.
그때 봬요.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 뷰티크 코리아가 있네요. 가볼까요?
열려. 나는 이런 거 잘 못해.
멘트 좀 해줘야지. 편집을 하지, 우리가.
아니, 난 못해 이런 거.
귀여운 스티커 제가 픽했어요. 저 귀여운 토끼 픽했어요. 제가 주인이에요. 훔쳐가도 되나요? <laughs> 저를 너무 믿고 카운터를 막.
아, 나왔어요.
한옥이래요, 한옥. 한식인 것 같아요. 들어가 보아요.
이거라도 이거 그냥 해.
짠.
이거 뭐? 아, 육전 이거 먹으면 이.
이제 밥 나오면 맛있게 먹어요, 우리.
나도 아까 이제 아침에 다짐한 거가
협회와 함께 밥을 먹습니다.
누구였지? 정 누구?
네.
정
여기 이렇게 옆에서 맛있게 전을 부쳐주세요.
저분은 나이 드셔가지고
오, 육전이다. 맛있겠다.
여기 건배도 안 했어 우리.
오, 찰밥인가 보다. 오, 찰밥 이렇게, 오, 맛있겠다. 얌얌.
큰 거, 큰 거, 큰 거. 이거 이게 그게 더 맛있어.
새끼 잡냐?
음. 아, 이게 매생이전이에요? 어, 처음 봤어. 매생이전. 먹어봐봐.
일정만 안 떨어지면 돼.
음, 맛.
없앨게요.
수육도 나왔어요. 먹어서 없애야 해요.
야, 이거 보리굴비. 이거 우리 연희동에도 이 보리굴비.
오, 아, 얘가 보리굴비구나. 네. 네. 아, 그러니까 한 번 말렸던 생선을 물에 담가놨다가 찌는 거예요?
아니, 내일 놀면 되잖아. 세미나 끝나고 세 시에 끝나니까.
유정이는 언제 가?
초토화됐어. 배가 불러요.
내가 돌려놨어.
맛있게.
나 살짝 나오더라고.
안 나와.
아니, 돌려놨다고 내가. 거기가 회도 나와.
짠, 초토화가 됐어요.
거기가.
원래 그래. 원래 다 그래. 원래 다.
이게 연잎물이래요. 연잎물.
응.
신기하죠?
그래서
연잎물 밥은 차게 먹어야 된대요.
국물 맛.
원래 이거 해서 얼음 넣어서 먹는 이유가 있어요.
그거 해서 먹으면 맛있어.
음.
예, 고추장도 찍고 아니면 요거.
초토화가 됐답니다.
응?
전 콜라.
아, 총 온 사람?
저희 밥 나오는데 혹시 김치 같은 거 안 주시나요?
너무 배불러요. 짠. 단체로 오늘 전라도 행사 끝나고 저녁을 맛있게 먹었어요.